자, 이번에는요, 그 Angular Note를 .NET Note 프로젝트에다가 포함을 한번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파트는 어, 클라이언트 앱 파트인데요. 어, 이제 그 전에 일단은 Angular Note 프로젝트에서 이제 Angular Note를 요 .NET Note에다가 포함시킬게요. 어차피 똑같은 그 프로젝트 template을 사용하고 있으니까요. 어, 포함을 시켜도 이제 큰 문제는 되지 않으니까요. 자, 우선 startup 점 씨에스 파일에서 root를 지금 실행하게 되면 이제 그 ASP.NET Core 파트, core의 메인 페이지에 실행이 되는데요. 아, 일단은 어디 부분, 여기 부분 있잖아요. 여기 부분을 컨트롤 케이유, 그 다음에 여기를 컨트롤 케이씨에서 일단 다시 Angular를 메인 페이지로 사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Angular를 메인 페이지로 띄워 놓고요. 음, 자, 그러면 startup 점 씨에스 잠깐 놔두고요. 자, 모델. 자, Angular Note에 사용했던 모델 쪽에 잠깐 가보도록 할게요. 중복되는 게 몇 개 있긴 한데요. 그걸 한번 따져서 한번 자, 확인 한번 해보고요. 자, models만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워낙 그 중복해서 사용했기 때문에 exams 폴더부터 볼까요? exam 클래스를 보면 이렇게 얘가 사용이 됐, 얘가 아마 사용이 된 거고요. 일단은 이것도 업데이트 한번 해주고요. 자, 그런 다음에 일, 이, 삼, 사, 사, 사 이제 사 클래스인데 여기를 자, 추가 폴더 만들고요. 폴더 단위로 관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란 이름의 폴더에다 만들고요. 네 번째 거 작업한 거를 이쪽으로 붙여넣기 하도록 하겠습니다. 됐고요. 그리고 여기 또 소스를 좀 업데이트 해 주도록 할게요. 자, 그런 다음에 아이디어 폴더도 잠깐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아이디어 repository. 자, 확인만 하고 넘어가고 있습니다. 다음에 Angular Note에서도 maxim은 건드렸던 것 같고요. 그 다음에 maxim 모델, 그 다음에 Maxim 서비스 repository. 지금 제가 하나씩 살펴보고 있는 거는요, .NET Note에서 했었던 거를 Angular Note에서도 그대로 사용했었던 거 한 번씩 그냥 참고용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Angular Note에서만 했었던 거 일, 이, 삼 모델은 직접 가져다 넣어놓도록 할게요. 여기 만들어 놓은 게 없네요. 일, 이, 삼, 사, 오, 오는 밑에 있나요? 네. 그래서 일 모델은 일, 이, 삼, 그 다음에 사, 오, 오 밑에 있죠. 이렇게 넣어 놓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자, 그 다음에 customer 있고요. 자, 오 모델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모델도 사용을 하는데요. 자, 오 모델 업데이트 버전으로 넣어 놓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자, 이렇게 소스가 이제 두 개 프로젝트 나눠서 관리하다 보니까 어, 이제 중복되는 게 있어가지고요. 그래서 하나로 이제 통합시키는 거고요. 내용이 똑같으니까. 자, 그러면 오 다음에 hero, hero가 아마 얘가 메인이겠죠. 자, hero도 Angular Note 거를 가져다 써놓도록, 가져다 쓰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Angular Note에서 작업했었던 랭킹 클래스하고 Student 클래스는 추가로 넣어놓도록 하겠습니다. .NET Note에서는 사용하지 않았던 거예요. 자, 이렇게 이제 모델 클래스를 추가했으니까 모델 클래스 관련해서 startup 점 씨에스 파일 잠깐 열고요. 자, 의존성 주입 쪽 파트에 가서요. 백 퍼센트로 잠깐 놓고요. 쭉 오는데 어디까지가 되어 있냐면, 자, 어디 아이디어 repository에서 일, 이, 삼, 사, 오, 근데 사까지 있네요. 일, 이, 삼가 안, 아, 안 넣어놨죠. 저쪽에서 연습했었으니까. 그래서 일, 이, 삼, 사, 오 다섯 번 연습한 거 여기다 넣어놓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거를 컨트롤 점 아, 엔터 쳐서 namespace를 추가하는데 음, Angular Note로 되어 있네요. 아, 그렇, 그렇구나. 그러면 컨트롤, 잠깐만요. 모델에 가서 .NET Note로 바꿔놓고 올게요. 아, 그냥 이거는 나중에 바꾸자. 일단은 copy and paste 방식으로 먼저 넣어놓고요. 자, Angular Note namespace 추가해 놓고요. 자, 그 다음에 iQuestion here로 다 들어와 있고요. 일단은 모델 클래스, Angular Note에 있던 모델 클래스하고 뭐를 그 스타트 이제 그거에 대한 startup 점 씨에스 파일에서 의존성 주입까지는 다 처리가 된 것 같고요. 자, 여기까지 모델 클래스에다 몇 개의 클래스 파일 더 추가했기 때문에 다시 한번 잠깐 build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build가 실패가 되어 있네요. 모델 스타 student가 student 아 student가 이미 넣어놓고 폴더를 바꿨었나 보네요. 아, student main에 student CS, 여기에 student 있고요. 여기에 student CS 파일이 있는데요. 자, 이렇게 돼 있는데 아, 이미 들어와 있구나. 이미 들어와 있었네요. 그러면 student는 여기 들어있는데 요거는 삭제하도록 하겠습니다. 중복이 됐네요. 예. 자, 그런 다음에 저장하고요. 솔루션 다시 build. 네, 일단 성공 세 개 다 됐고요. 자, 그러면 모델 클래스를 다 가져왔고요. 일단 모델 클래스 다 가져왔고 그거에 대한 startup 점 씨에스 파일에다가 의존성 주입 추가하는 것까지도 하나 넣어놨고요. 자, 그런 다음에 World Wide Web root의 CSS 파일부터 한번 볼까요? 얘는 똑같이 썼을까요? 자, 얘는 똑같은 것 같고요. 자, 이미지들은 얘도 똑같을 거예요, 아마. 예. 자, 똑같을 거 다 똑같고, 어, 그 다음에 views 폴더에는 다 들어와 있고요.
자, views 폴더에는 Angular 쪽 index 점 씨에스에이치티엠엘 페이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로딩이 되어 있는데요. 자, 여기에 그냥 .NET Note 대신에 Angular Note로 또는 한글로 써도 되겠고요. 그런 다음에 여기는 그냥 컨트롤 C V로 한 줄 원래 있었던 요걸 컨트롤 케이씨로 주석 처리해 놓고요. 로딩 점점점 여기 부분 있잖아요. 여기를 조금 내용을 바꿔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자, 여기 부분을 새로운 값, 새로운 모양으로 채워 놓도록 하겠습니다. 처음에 로딩할 때, 로딩할 때 로딩 메시지를 출력하는 것을 조금 이렇게 바꿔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것만 바꾸게 되면 로딩 중입니다. 점점점 뜨겠죠. 잠깐만 다시 한번 볼게요. 처음에 실행할 때 로딩 중입니다. 그냥 기다리는 게 아니라 로딩 중 점점점이 아니라 로딩 중입니다. 그래서 어, 어 금방 됐네요. 그냥 그냥 돼버리네. 아, 그냥 넘어가 버리네요. 아, 여기 부분이 일단은 어쨌든 요 이제 좀 대기 시간이 걸릴 때 요 메시지 출력되게 한번 바꿔봤고요. 자, 그런 다음에 요거는 이렇게 두고 그 다음에 뭘 하나 확인할 거냐면 아까 뭐였었죠? 일, 이, 삼, 사 쪽인가요? 그래서 잠깐만 모델 쪽에 view 말고 모델에 가서 아, 여기 Angular Note로 되어 있는 부분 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거는 나중에 바꾸더라도요. views 폴더에 view import 닷 씨에스에이치티엠엘 페이지 가서 .NET Note 부분 있잖아요. 요거 copy and paste해서 .NET Note를 한번 Angular Note Angular Note dot Angular Note하고 Angular Note dot model 또 어, 일단은 view 페이지에서 사용할 때 충돌 방지하기 위해서 잠깐 요 두 개는 넣어놓도록 하겠습니다. 나중에 일괄 정리하더라, 하더라도요.
자, 그런 다음에 요번에는 shared 폴더에 가서 레이아웃 spa, underscore layout spa가 얘가 뭐 이제 Angular 파트 관련된 거잖아요. Angular 관련된 쪽인데 제가 Angular Note 메인 페이지 꾸밀 때 사용했었던 몇 가지 씨에스에스하고 스크립트를 추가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가 기본인데요. 여기다가 추가적으로 site 닷 씨에스에스 파일, font awesome, toast, jQuery, toast min 닷 제이에스 파일 이렇게 얘네들을 추가를 시켜 놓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는 Angular Note 대신에 레이아웃에서는 앵, 아니 이제 .NET Note 대신에 Angular Note를 바꿔 놓고요. 자, 그 다음에 Angular Note 쪽에서 강의할 때 제가 document 폴더를 하나 만들었었네요. 그 one, two, nth 만들 때 뭐 그냥, 그냥 참고적으로 넣어놓도록 하겠습니다. .NET Note 프로젝트 위에다가 document 폴더 하나 만들어 봤고요. 자, 그 다음에 컨트롤러 파트. 클라이언트 앱이 최종적으로 거의 전부인데, 자, 컨트롤러 파트 잠깐만 들어가서 아이디어 컨트롤러 잠깐만 보고요. 그 다음에 서비스 컨트롤러 통과. 예. 그 다음에 맥심 서비스 컨트롤러, 이거는 오히려 .NET Note 쪽이 가장 최신이네요. 통과. 그 다음에 없는 거 일, 이, 이, 삼 없네요. 자, 그러면 물론 없어도 되긴 하는데 웹 에이피아이 때문에 자, 일, 이, 삼 component를 추가해 놓도록 하겠습니다. 관련된 웹 에이피아이고 일, 이, 삼 됐어요. 자, 그 다음에 customer controller 볼까요? 예, 됐고요. 자, 홈, 어, 홈 컨트롤러, 홈 컨트롤러는 건드릴 일이 없고요. 어, 우리는 Angular component잖아요. Angular controller를 사용합니다. 얘도 다 view단에서 처리하니까 이대로 두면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랭킹 서비스, 랭킹 서비스가 없나요? 자, 일단 하나 가져오도록 할게요. 컨트롤러에 랭킹 서비스 컨트롤러를 하나 주도록 하겠습니다. My ranking이라는 이름의 데모를 제가 Angular 강의 시간에 했었는데요. 그래서 랭킹 서비스 컨트롤러를 하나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예. 자, 여기까지 했으면 일단은 어, 역시 Angular Note의 서버 측, Angular Note에서 따로 그 ASP.NET Core 파트 다뤘던 부분은 다 가져왔어요. 그 나머지는 이제 클라이언트 앱 폴더 요거 순수 백 퍼센트 순수 Angular 파트만 어, 적용을 해주면 되겠네요. 자, 일단은 다 가져왔고 build 에러가 나지 않는 것까지 확인했습니다.